안녕하세요. 음악을 사랑하는 여러분. 박지현, 음악부터 예능까지 브랜드 대폭발의 한가운데에 서다. 박지현은 지금 그야말로 브랜드 대폭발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 노래로 감동을 주던 그는 이제 무대 밖에서도 빛나고 있다. 최근 MBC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 온라인은 순식간에 술렁였다. 예고편 하나만으로도 팬들은 숨을 죽였고 새로운 시청자들은 호기심을 품었다. 진심 어린 성격, 유쾌한 입담, 성실하고 건강한 라이프스타일, 그의 자연스러운 매력은 팬덤을 넘어 대중의 마음까지 사로잡고 있다. 지금 박지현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세대를 아우르는 소프트 파워 아이콘으로 떠오르고 있다. 나 혼자 산다기보다 더 완벽한 재등장은 없다. MBC 나 혼자 산다 606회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박지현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예고 영상은 단 몇 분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사람 박지현의 매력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뒤흔들기에 충분했죠. 그의 일상, 식사, 운동, 그리고 그 유명한 마라삼계까지 팬들은 웃고 놀라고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수많은 댓글이 한 목소리로 외칩니다. 본방사수는 무조건이다. 벌써부터 녹아버릴 것 같아요. 어떻게 다음 주까지 기다리죠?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대중문화의 중심에 선 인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목소리만이 아니다. 그는 삶의 에너지를 보여준다. 박지현은 언제나 섬세하고 감성 깊은 보컬로 사랑받아왔습니다. 미스터트롯 2 준우승 이후 최근에는 감미로운 발라드 별표 별표 녹아버려요 별표 별표로 대중의 마음을 또 한 번 사로잡았죠. 하지만 지금 그가 사랑받는 이유는 노래 너머에 있는 그의 진심과 삶의 태도에 있습니다. 나 혼자 산다에서 그는 공중제비를 돌고 정성껏 음식을 만들고 땀 흘리며 운동하는 모습으로 진짜 자신을 보여줍니다. 꾸밈 없고 성실한 청년의 모습은 오히려 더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트로트 세대의 소프트 파워 박지현이 보여주는 가능성. 소프트 파워는 원래 정치와 문화에서 쓰이는 말이지만 지금의 박지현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는 화려한 기획이나 자극적인 장면 없이 진정성과 꾸준함, 그리고 친근한 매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 있습니다. 노래는 마음에서 나오고, 생활은 진정성으로 가득하고, 성격은 순수하고 유쾌하다.
그는 트로트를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의 대중문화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 중장년층과 MZ세대, 한국과 해외 팬덤까지 박지현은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팬덤의 확장, 세대를 초월한 지지와 공감. 나 혼자 산다 예고편에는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오랜 팬들은 드디어 나왔다며 눈물을 흘렸고, 처음 보는 시청자들은 이 사람 누구야? 너무 매력있다 라며 관심을 보였습니다. 해외 팬들까지 말은 안 통해도 보는 것만으로 힐링된다고 고백합니다. 음악을 넘어 그의 삶이 누군가에게 위로와 에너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가진 힘입니다. 마무리, 브랜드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박지현은 무분별하게 방송에 얼굴을 내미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그는 철저히 준비하고 의미 있는 순간에 등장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나 혼자 산다는 단순한 예능 출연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에게는 삶 전체를 무대 삼아 노래하는 또 하나의 공연이 되는 셈이죠. 그가 지금처럼 꾸준히 진심을 다해 자신의 길을 걸어간다면 그는 단지 유명한 가수가 아니라 오래도록 기억될 좋은 사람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나 혼자 산다 속 박지현의 모습, 그리고 그의 삶에서 느껴지는 매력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감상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